자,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 또 어, 저번에 앞서서 어, 우리가 의식 차원 저번에 의식 차원을 알아봤죠. 자, 이번에는 무의식 차원 브로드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무의식 차원은 우리가 브로드만보다 더 중요한 게 어, 우리 변연계라고 하는 limbic system, 거기에 어, hippocampus하고 해마하고요. 해마하고 편도체를 꼭 알아보셔야 돼요. 그 두 가지를 빼놓고는 어, 우리는 무의식 자체를 어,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그려봐야 되겠죠? 자, 여기 non-cognitive. 자, 무의식 자체입니다. 사실상 이게 무자가 아니라 비자로 바뀌어야 되는데요. 그냥 그대로 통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의식. 그려볼게요. 무의식의 시작 요건은 바로 파페츠 회로라고 하는, 자, 여기 유두체 끝부분입니다. 이게 출력부예요. 올라갔다가요. 여기 중간에 살짝 띄워 놓으세요. 왜? 이걸 뭐가 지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요렇게 길이 있어요. 이 길이 fornix라고 하는 내궁입니다. 자, 이렇게 커져요. 여기가. 자, 커져서요. 여기 fimbria라고 하는, 그렇죠. 이렇게 나가죠. 여기도 살짝 지워놔야 되겠네요. 자, 요쪽 길 요렇게 나오고요. 이쪽 길은 요렇게 해서 뒤쪽하고 같이 맞물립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여기가 바로 entorhinal cortex라고 하는 이씨. 자, 도입부입니다. 여기가 그 문이에요. 기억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문입니다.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 치상에 dentate gyrus가 이렇게 갖다 붙습니다. 자, 이게 뒤쪽으로 왔, 왔던 게 잘못된 거죠. 자, 우리 무의식도요, 기억과 감정 빼놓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상 그렇습니다. 어, 전부 다 기억과 감정이요, 다 소용돌이 칩니다. 음. 자, 이거를요, dentate gyrus 디지라고 하고요. 여기는 entorhinal cortex 이씨라고 합니다. 여기는 parahippocampal이라고 합니다. Para, P A R A H P, hippocampal.
에이치피씨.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요 부분을 우리가 Papez 회로, Papez circuit 그렇게 통칭을 하고요. Papez 회로의 서킷 중에서 중간 통로를요, 바로 fornix, 뇌궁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밑으로 이렇게 빠지겠죠? 뭐가요? 기억의 산출, 그러니까 그 세포에 머금은 그 전파, 전자를 입은 그 자체가 이쪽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이거를 바로 mammillary body, 엠비라고 표현을 합니다. 정치인 아닙니다. 좋아요. 자, 요거를 우리는 바로 연계, 변연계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씨를 잠깐 지워놔야 돼요. 이씨는 여기 밑에다 쓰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감정은요, 절대 명령을 받지 않아요. 영향을 받는데 절대 명령하면은 자기 스스로 stop을 못해요. 바로 요 놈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중간에 있는 거를 central amygdala, 씨에이라 부르고요. 바깥에 있는 거를 basolateral amygdala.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흔히 이야기하는 엘에이라 불러요. Lateral amygdala. 그런데 여기 baso라는 걸 꼭 붙여줘야 됩니다. 자, 여기 안쪽, 안쪽 있죠? 여기는 바깥쪽이고 안쪽, 요 안쪽을요, medial, 그러니까 안쪽 내측이라는 뜻이죠. Amygdala. 이렇게 부릅니다. 자, 이게 왜 여기에 도입부 entorhinal cortex에 딱 갖다가 같이 붙어 있을까요? 여기에서요, 우리가 기억의 산출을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 무의식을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이 기억을 빼면은 무의식 자체가 있을 수 없어요. 자, 봅시다. 여기 기억의 산출이죠. 여기가 출력부예요. 여기가 입력부라고 그랬어요. 여기 인풋을 어디에서 갖고 오는가 하면요, 우리 눈을 통해서 시각 피질을 통해서 갖고 오기도 하고요. 눈이 감겨져 있는데 여기 눈이 사실상 여기 있는 안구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아마 여기가 크게 대뇌 피질이 돼 있을 거고 여기 측두엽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자, 이 눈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우리가 여기 보면은 엘지엔, Lateral Geniculate Nucleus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를 거쳐가지고 방사를 합니다. 이렇게 방사. 어디에다가? 뒤에 있는 십 브로드만 영역 십칠 번 브이원 visual cortex 원 영역으로 방사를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외부를 통해서 보는 정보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쏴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그렇지 않아요. 이 눈이 감겨 있을 때 우리가 꿈을 꿀 때는요, 여기가 활성화가 돼요. 어, 세상에 보지도 않는데 여기가 활성화된다는 거는 뭡니까? 바로 상상이란 뜻이에요. 기억된 상상. 그런데 인출을 어디서 하겠습니까? 바로 여기서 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는 부분에서 브이원한테 쏴줘요. 이거 보여줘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기억된 정보를 갖다가 이렇게 보여줘 가지고 여기를 활성화시켜서 우리는 직접적으로 눈이 감겨 있는데도 보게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상상 imagination이라고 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어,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 못한다는 데 있어요. 하긴 합니다. 사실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 prefrontal 쪽에서 하거든요. 그런데요. 결국 지난 상상은 이게 현실인가 하는 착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자, <clears throat> 우리 백화점에 가보면은 어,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화장품 가게가 있어요. 뭐, 뭐 명칭은 사용 안 하겠습니다. 어, 원래 그 음, 화장품의 유 명품은 원래가 미용실에 있는 말단 여직원이 창사를 한 거죠. 그런데요, 결국 이렇게 잠시만요. 자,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 못한다고 했으니까요. 바로 이 얘기예요. 자, 그런데요. 자, 이제 브로드만 넘버 이십삼 번 여기 대상회를 그려줘야 됩니다. 여기가 브로드만 넘버 이십삼 번하고 삼십일 번. 자, 여기가 바로 에이씨씨 영역이에요. 이거 나눠져 있죠. 그쵸? 그러니까 구분 안 된다는 거는요, 현실과 상상을 갖다가 이렇게 교본으로 교본 운동을 한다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대상회에서. 그것도 전대상회에서. 자, 우리가 상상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는요. 자, 보세요. 우리가 낮 동안 구십 퍼센트는 눈을 뜨고 있죠. 그런데요, 눈을 뜨고 있어도 우리가 상상에 다 맡깁니다. 사실상 우리 들어오는 정보를 십오 퍼센트밖에 attention을 안 합니다. 문제는 거기 있다는 거예요. 들어와도 그냥 씩씩 지나가는 모든 피사체들은요, 그냥 전부 다, 다 쓰레기통으로 갖다 넣습니다. 기억을 안 시킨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여기에 있습니다. 자, cognitive 무의식이 왜 우리 모, 모든 의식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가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Entorhinal cortex를 통해 갖고 dentate gyrus에서 씨에이쓰리라고 하는 세포가 작동이 되면 이거를 출력부를 해가지고 우리가 썩, 섞습니다. 뭘 섞는가 하면 바로 emotion을 섞어요. 그래서 똑같은 피사체가 똑같은 피사체가 아닙니다. 각자마다 다 틀려요. 이 자체를 우리가 섞는 자체부터 첫 번째 무의식이라고 합니다. 됐죠? 감정을 섞는다는 거는 중요한 일입니다. 감정을 섞기 때문에 우리는 상상하는 것도 전부 다 틀려요. 똑같은 것들을 보고 나서 상상하는 게 다 틀립니다. 정확하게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무의식의 출발. 여기에서부터 이십삼 번 anterior cingulate gyrus부터 시작한다는 거를 귀뜸드리고요. 무의식에 대해서는 굉장히 설명할 게 많으니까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